안녕하십니까. 예보관 정종훈입니다. 오늘과 내일은 전국이 구름 많겠고 소나기 오는 곳이 많겠으며 강원도 영동지방은 지형적인 영향으로 내일 오전에 비가 오는 곳이 있겠습니다. 오늘과 내일은 국지적으로 돌풍과 함께 천둥 번개를 동반한 시간당 최고 삼십 밀리미터 이상의 강한 소나기가 오는 곳도 있겠습니다. 또한 남부지방에는 오늘 낮 기온이 삼십삼 도씨 내외로 무덥겠고 밤에는 열대야가 나타나는 곳도 있겠습니다. 현재 지상 일기도를 보면 중부지방은 북쪽에 위치한 기압골 영향을 받겠고 남부지방은 북태평양 고기압 가장자리에 들어 있습니다. 내일 오후 여섯 시 K 불안정지수 예상도를 보면 내륙지방을 중심으로 대기 불안정에 삼십 이상 크게 나타나고 있습니다. 따라서 오늘과 내일은 북태평양 고기압의 가장자리에 들어 전국이 구름 많겠고 대기 불안정에 의해서 소나기가 오는 곳이 많겠습니다. 또한 강원도 영동지방은 지형지진 영향으로 내일 오전에 비가 오는 곳이 있겠습니다. 오늘과 내일은 국지적으로 돌풍과 함께 천둥 번개를 동반한 시간당 최고 삼십 밀리미터 이상의 강한 소나기가 오는 곳이 있겠으니 야행객들은 안전관리에 유의하시기 바랍니다. 한편 남부 일부 지방에 폭염주의보가 발효 중인 가운데 남부지방에는 오늘 낮 최고 기온이 삼십삼 도씨 내외로 무덥겠고 밤에는 열대야가 나타나는 곳도 있겠으니 건강관리에 유의하시기 바랍니다. 이상 기상청에서 전해드렸습니다.